곧이어 이화수와 함께하는 주간 경제 동향이 방송됩니다.
안녕하십니까 KTV 시청자 여러분. 주간 경제동향의 이화수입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경제 침체 회복을 위해 공공사업의 3, 4분기 중에 전체 인프라 예산의 50%를 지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조코 위도도 대통령은 누구보다도 바쁜 한 주를 보냈습니다. 동남아와의 통상 교역을 확대하기 위해 순방길에 오른 영국의 캐머런 총리와 첫 번째 협상 파트너로서 경제 협력을 논의하였습니다. 이후로는 중국에 이은 최대 교역 국가인 싱가포르를 공식 방문하여 양국 간의 교류와 협력을 확대하기 위한 협정에 사인을 하였습니다. 아무쪼록 정부의 이런 노력들이 결실을 맺어서 국민들의 피부에 와 닿을 수 있는 결과가 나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럼 주간 경제 동향 시작하겠습니다. 주간 경제 뉴스 중에 주목할 만한 소식을 되짚어보는 Weekly Econospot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는 중국 증시가 다시 시장의 최대 관심사로 떠올랐습니다. 중국 정부의 증시 개입으로 어느 정도 안정을 찾는 듯 싶었던 중국 증시는 제조업 순이익 감소 등 실물 경기 지표가 악화되면서 다시 하락하였습니다. 전체 주식의 80% 이상이 개인 투자자에게 쏠려 있으며 신용거래 비중이 10%를 밑도는 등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금융당국의 유동성 공급만으로는 불안감이 가시지 않는 듯합니다. 악성 매물이 해소되고 당국의 부양책이 지속되어야만 시장의 확신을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한편 국제통화기금 IMF 등 국제기구는 시장 안정기금을 통한 중국 정부의 부양력은 지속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중국 정부가 시장 개입 조치를 거둬들여야 시장의 자생적인 회복력이 생기게 될 것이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출에서 내수로 성장의 동력을 옮긴 상황에서 부동산 시장의 침체가 계속되고 있고 그림자 금융에 대한 규제 강화로 소비가 얼어붙으면서 중국 정부의 선택의 여지는 많지 않아 보입니다. 국제유가는 미국의 재고량 감소와 사우디아라비아의 감산 루머로 진정이 되고는 있으나 하락의 기조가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석유 사업이 45년 이래 최대 불황기라는 평가가 나오는 가운데 1년 전에 배럴당 100달러를 웃돌았던 원유 가격은 절반 이하로 폭락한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원유 소비국인 중국의 경기 침체로 원유 수입이 감소되고 있다는 우려와 함께 오펙이 공급 과잉 상태를 고수하고 있으며 내년 이란이 원유 수출을 확대할 것이라는 전망까지 겹치면서 지금의 하락 기조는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는 28일부터 이틀간 열렸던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통화정책회의에서 참석위원들이 만장일치로 기준금리 동결을 의결하였습니다. 하지만 미국 경제가 1분기 침체를 극복하고 완만한 확장세를 보이고 있으며 노동시장에서도 견고한 고용 증가가 나타나고 있다고 진단하면서 오는 9월에 있을 다음번 통화정책회의에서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특히 노동시장에 대해서는 거의 균형 상태라고 진단을 하면서 지난 6월 회의보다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미국은 2008년 12월 이후 제로에 가까운 초저금리를 유지하고 있으며 다음번 회의는 9월 16일 그리고 17일 사이에 열릴 예정입니다. 여기까지 이코노스팟이었습니다. 다음에는 박예지 아나운서가 주간 경제지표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주간 경제지표의 박예지입니다. 먼저 환율 관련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피아화 환율은 7월 30일 미달러당 13,465루피아로 마감했습니다. 미국 연준리에서 미국 경제와 고용에 대한 낙관적인 평가로 9월 금리 인상 전망이 유지되면서 달러화 강세로 인한 루피아화 환율의 상승 추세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 원화는 지난 금요일 1173원대까지 상승한 뒤 주 초반 미국 FOMC를 앞둔 조정 매물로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미국 연준리 이후에도 금리 인상 전망이 유지되면서 그동안의 낙폭을 모두 반납하며 7월 30일 미 달러당 1170.4원으로 전주 대비 9.4원 상승했습니다. 100루피아당 원화는 7월 30일 8.76원으로 전주 대비 0.04원 상승하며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즉 원화가 상대적으로 크게 하락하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 겁니다. 다음은 채권과 주식시장 관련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10년물 국채는 7월 30일 8.62%로 마감하며 7월 23일 대비 0.32%포인트 상승하며 마감했습니다.
종합주가지수는 7월 30일 4,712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거래량은 하루 3조 9천억 루피아에서 4조 8천억 루피아까지 등락을 보였습니다. 이 주 초반 외국인들의 주식 순매도가 주 후반 순매수로 바뀌면서 추가 하락은 제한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주간경제지표의 박예지였습니다.
비즈니스맨들에게 사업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인니비즈 포커스 시간입니다. 고용이 없는 성장에 대한 우려는 산업화가 어느 정도 진행된 나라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겪어온 고질적인 문제입니다. 이는 공장이 자동화되고 IT 산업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지면서 노동 집약적 산업에 대한 투자가 줄어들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조금 때이른 감이 있지만 인도네시아에서도 이런 문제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투자청의 발표에 따르면 국내 투자와 해외 직접 투자를 합한 상반기 전체 투자 금액 중에 신규 사업에 대한 투자 금액이 196조 9천억 루피아를 기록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 28.6% 증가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규 일자리 창출은 68만 6천여 명으로 12.3%의 증가에 그쳤다고 합니다. 이 중 해외 직접 투자는 사회 간접자본 투자와 운송 그리고 통신산업에 주로 투자가 이루어졌는데요. 국내 투자는 발전소 건설과 가스 및 수자원 관련 설비 등에 주로 투자가 이루어졌습니다. 인도네시아 노동자 조합의 하리아디 수감단위 의장은 이러한 신사업 투자에서의 저조한 고용 창출에 대한 우려를 제기하였습니다. 그는 12%의 고용 성장도 아직까지는 괜찮은 수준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상대적으로 작은 수치는 노동 집약 산업의 투자 유치에 우리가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노동 집약 산업 분야에 투자를 유치하기 위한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노동 집약 산업이야말로 대다수 비숙련 노동자들의 취업 문제와 높은 실업률을 해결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라는 것도 함께 지적하였습니다.
앞서 지난 월요일 인도네시아 투자청은 상반기 중 실현된 투자 금액이 국내와 해외 부분을 합한 총 259조 7천억 루피아로 전년 동기 대비 16.6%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해외 직접 투자는 174조 2천억 루피아로 전년 대비 16.1%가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소비자가 보는 경제 전반의 상황, 구매 의사를 나타내는 것을 소비자 신뢰지수라고 합니다. 지난 상반기 동안 인도네시아 소비자 신뢰지수는 심각하게 악화되었습니다. 마스터카드에서 실시한 최근의 조사에 의하면 경기 전망과 주식시장의 폭락으로 소비자 신뢰지수가 아시아에서 가장 크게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직업, 수입, 삶의 질 등도 같이 조사하는 이번 조사에서 인도네시아는 작년 하반기의 64.3포인트였던 소비자 신뢰지수가 이번 상반기에는 25.8포인트로 조사 대상이었던 아시아 17개국 중에 가장 크게 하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스터카드 아시아 태평양 지역 대표인 매튜 드라이버는 2014년에는 대선으로 인한 후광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대부분의 답변에서 정부에 대한 불만들이 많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금년 들어 아시아 지역에서 가장 높은 물가 상승으로 생활비가 크게 늘어난 것도 최근 3년 내의 가장 낮은 지수를 기록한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다국적 조사기관인 넬슨 컴퍼니의 조사에서도 인도네시아 소비자 신뢰지수는 2분기에 120포인트를 기록하며 인도의 131포인트와 필리핀의 122포인트보다도 낮게 조사되었습니다. 조사에 의하면 전체 소비자의 81%가 새 옷이나 생활용품, 그리고 외출 비용 등 부차적인 수요에 대한 지출을 줄여서 생활비를 아끼려는 노력을 하고 있다고 답변하였습니다. 재정경제발전연구소의 애니 스리 아르따띠 이사는 구매력 약화는 주로 기본적인 욕구를 충족하는 데 드는 비용이 증가하는 데서 기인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매력이 약화되어 있다는 것은 명백합니다. 소매 판매가 감소되고 있는 것이 그 한 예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인도네시아 경제는 지난 1, 4분기 4.7%의 경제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이는 2009년 이후 가장 낮은 수치로 수출 감소는 물론 국내 소비 및 정부 지출이 예상보다 낮았기 때문입니다. 정부의 적극적인 대처가 그 어느 때보다도 필요한 때인 것 같습니다.
부족한 쌀은 수입하면 된다 하는 안이한 생각에서 농업에 투자를 줄였던 필리핀이 2007년 쌀값이 폭등하고 주변국에서 쌀 수출을 제한하자 쌀에 대한 탈취와 사재기가 일어나면서 어려움을 겪었던 일이 있습니다. 이 사건은 식량 안보의 중요성을 알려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최근 몇 개월째 지속되고 있는 지독한 가뭄으로 인도네시아에서도 식량 안전보장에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대단위 쌀 생산 지역 중에 하나인 중부 자바 농업청은 올해 들어 심각한 가뭄의 영향으로 6,578헥타르에 해당하는 논농사 지역에서 흉작을 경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중부 자바 농업청의 누스완토로 식량경작팀장은 전체 논농사 지역 중 27,000헥타르와 294헥타르의 옥수수밭, 그리고 237헥타르의 콩밭이 물을 충분히 공급받지 못해서 흉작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수마트라 잠비 지역의 재해경감본부는 가뭄으로 인한 비상대기 단계를 선포하였습니다. 이 지역 농업청도 역시 논농사 지역 중 68헥타르에서 흉작을 겪고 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작년에 태국과 베트남에서 최소 42만 5천 톤의 쌀을 수입하였습니다. 조코위 대통령은 3년 내에 쌀을 자급자족하는 국가를 만들겠다는 공약을 내건 바 있습니다. 하지만 국가재해경감본부는 전국적으로 2만 5천 헥타르의 경작지에서 엘니뇨 현상으로 인한 흉작이 나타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인도네시아 기상청은 엘니뇨 현상으로 인도네시아의 건기가 길어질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즉 4월에 시작한 건기가 보통은 9월에 끝나야 하지만 올해는 11월까지 연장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부 자바에서는 42개 이상의 지역에서 수천 명의 주민들이 물 부족으로 힘들어하고 있으며 북부 술라웨시 지역은 지역 수돗물이 나오지 않아 며칠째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이상기온 현상이긴 하지만 가뭄을 씻겨내리는 시원한 단비를 기대해봅니다. 매년 봄이 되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황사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합니다. 중국에서 불어오는 불청객인 황사에 대한 기록은 신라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간다고 합니다. 해마다 심해지는 황사 문제로 환경단체들은 중국으로 건너가서 나무를 심기도 합니다. 인도네시아 주변국들도 비슷한 일들로 고통을 겪고 있는 듯합니다. 스마트라 화전민들과 기업형 플랜테이션에서 토지 개간을 위해 인위적으로 놓은 산불 때문인데요. 그 산불로 인한 연기를 헤이즈라고 한다고 합니다. 특히 건기가 되어 비가 오지 않으면 그 현상은 더욱 심해지게 된다고 합니다.
1990년대부터 주변국들의 피해를 주고 있는 이 헤이즈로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 브루나이와 태국 등 주변국들은 그 해결을 위해 다자간 협상을 계속 요청해오고 있습니다. 물론 당사국인 인도네시아의 직접적인 피해도 만만치 않습니다. 올해 1월부터 7월 사이에 인도네시아 전역에서 4,763건의 산불이 발생하였으며 이번 주에만도 25건의 산불이 발견되었습니다. 7월에만 1,022명의 환자가 헤이즈로 인한 건강상의 피해를 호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헤이즈로 인한 질병으로는 호흡기 관련이 가장 많지만 피부병과 눈병 등도 수반이 된다고 합니다. 수마트라 지역 보건당국은 특히 아이들과 노약자들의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부득이한 경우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쓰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황이 좀 더 악화되면 해당 지역의 학교를 휴교해야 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다자간 협상에서는 오는 2020년까지 헤이즈를 없애자는 인도네시아의 장기 계획에 대하여 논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싱가포르를 비롯한 주변국들은 2020년까지가 아니고 지금 당장 이 문제가 전격적으로 해결되어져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주변국들을 우리가 마음대로 선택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또한 마음에 안 든다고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는 일도 불가능합니다. 서로를 위해서 그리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라도 현명한 해결책을 찾아야 할 것 같습니다. 환경 문제는 이제 지역적인 문제가 아닌 전 지구인의 문제입니다. 지구의 허파인 숲이 줄어드는 문제에 대하여 모두의 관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영국에서는 대한민국 낭자들의 또 하나의 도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여자 골프 프로 투어 시즌 네 번째 메이저 대회인 리코 브리티시 여자 오픈 이야기입니다. 이번 대회에서 한국의 여자 골프 선수들은 LPGA 투어 한국 선수 시즌 최다승의 기록과 메이저 대회 3연승이라는 기록을 노리고 있습니다. 모쪼록 좋은 소식으로 경기 침체로 인해서 어려움을 견디어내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과 동포들에게 희망을 전해주는 기분 좋은 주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